안녕하세요. 부처님 법을 전하는 붓다맨입니다. 오늘의 부처님 동화 비둘기와 까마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옛날 인도의 마을 바라나시에서 마을 사람들은 자신이 기르는 새와 산과 들을 날아다니는 새들까지 모두 사랑하고 보호해주곤 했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새들이 편하게 오고 갈 수 있도록 각자의 집에 바구니를 걸어놓았어요. 어느 부잣집에서 요리사로 일하고 있는 남자도 새를 아껴 자신의 부엌에 바구니를 걸어놓고 있었어요. 그 바구니에는 하얀 비둘기가 살고 있었죠. 어느 날 까마귀 한 마리가 지나가다 음식 냄새를 맡고 비둘기가 살고 있던 부잣집의 부엌을 엿보았어요. 향긋하고 좋은 냄새가 나는걸? 그 부엌에는 아주 먹음직스러운 고기와 생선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까마귀는 그 주위를 날아다니며 어떻게든 부엌으로 몰래 숨어 들어가 저 음식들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다음날 아침 비둘기는 먹이를 구하러 날아갔어요. 숨어있던 까마귀는 비둘기를 뒤따랐죠. 비둘기가 하늘 높이 춤을 추면 까마귀도 따라 추었고, 비둘기가 바람을 타고 날개를 펼치면 까마귀도 날개를 펼치며 따라갔어요. 넌 왜 나를 쫓아오는 거야? 아, 나는 너가 하늘을 나는 모습에 반했어. 너랑 함께 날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서 쫓아다니게 된 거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진 말아줘. 비둘기는 까마귀가 따라다니다니 참 별일이 다 있네 하고 생각했지만 언젠가 싫증을 내고 가겠거니 하곤 까마귀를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목장까지 쫓아왔어요. 까마귀야, 너희가 먹는 건 우리 비둘기들과 다르지? 여기엔 너희가 좋아하는 게 없을 거야. 아니야, 난 상관없어. 까마귀는 내가 좋아하는 건 다른 곳에 있지 라고 자신의 속내를 숨기고선 비둘기를 뒤따랐어요. 비둘기는 목장에 내려가서 나무 열매와 풀들을 먹었어요. 까마귀는 먹을 게 없어 간신히 벌레 몇 마리를 먹으며 겨우 허기를 채웠죠. 저녁이 되자 비둘기는 쉼터인 바구니가 있는 요리사의 주방에 돌아왔어요. 까마귀도 그 뒤를 부지런히 쫓아가 마침내 주방에 들어가게 되었죠. 우리 비둘기가 친구를 데리고 왔네? 비둘기랑 까마귀가 어울리는 건 이상한데? 그래도 바구니를 달아줘야지. 요리사가 또 하나의 바구니를 부엌에 매달아주자 까마귀는 옳다구나 하면서 그 속에서 새근새근 잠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비둘기는 먹이를 구하러 가자고 말했어요. 까마귀도 하는 수 없이 뒤를 따랐죠. 까마귀는 하루 종일 주방에 있던 고기와 생선들 생각을 하면서 군침을 흘려댔죠. 비둘기를 따라하면서 다니던 것도 잠시, 까마귀는 음식 생각을 참을 수 없었어요. 아유, 너무 힘든데 우리 오늘은 집으로 들어가서 쉬는 게 어때? 아이 참, 아직 먹이를 다 못 구했는데. 알겠어, 오늘은 들어가자.
까마귀의 성언에 못 이겨 비둘기와 까마귀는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오자마자 아침에 봤던 음식들을 찾던 까마귀는 고기와 생선이 남아있는 게 없다는 걸 알고 마음속으로 혼자 성을 냈죠. 내일 분명히 고기와 생선을 싣고 올 거야. 그때 어떻게든 집에 남아서 그걸 모조리 다 먹어버려야지. 다음날 아침 비둘기는 언제나처럼 일찍 일어나 까마귀에게 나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까마귀는 옆바구니에서 딴청을 피우며 비둘기의 말을 듣지 않았죠. 왜 안 가려는 거야? 몸이 안 좋네. 배도 아픈 것 같고. 그래? 너 날개색은 나빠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배가 너무 아픈데 감기 기운도 있고. 까마귀는 온갖 거짓말을 늘어놓았죠. 비둘기는 의심쩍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까마귀가 아프다고 하니 까마귀를 데리고 나갈 수 없었어요. 너가 아프니까 무리하게 데리고 나갈 수는 없지만 만에 하나 이 안에 있는 걸 훔치면 안 된다는 걸 명심해. 당연하지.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새는 인간이 먹는 음식과는 맞지 않으니까 괜한 욕심은 갖지 말고. 그러다 엉뚱한 일을 당하는 건 자기 자신이야. 진짜 아픈 거라면 푹 쉬고 있어. 비둘기는 그렇게 말하고선 날아갔어요. 까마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바구니 안에서 기다렸죠. 까마귀의 예상대로 많은 고기와 생선이 주방에 들어왔어요. 이날만을 기다리던 까마귀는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죠. 요리사는 음식 만들 준비를 마친 뒤 주방을 나갔어요. 요리사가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릴 줄 알았던 까마귀는 때는 이때다! 하고 바구니에서 나와 저 냄비 안에 있는 큰 고기부터 먹어볼까? 까마귀는 냄비에 부리를 들이밀고선 고기를 먹기 시작했어요. 욕심이 컸던 나머지 커다란 고기를 빼내려다 뚜껑이 떨어져 부엌에서 큰 소리가 났죠. 이상한 소리가 들리자 요리사는 황급히 부엌으로 돌아왔어요. 까마귀가 커다란 고기를 삼키려고 하는 모습을 봐버렸죠. 이런 까마귀 놈이! 요리사는 까마귀를 낚아채어 온갖 매운 조미료들을 뿌려대고 바구니에 넣어버렸어요. 까마귀는 바구니 속에서 얼얼한 채로 괴로워했어요. 저녁이 되어 돌아온 비둘기는 바구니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는 까마귀를 보았어요. 에휴, 내가 말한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아 생긴 일이야. 욕심이 지나친 것에는 과보가 반드시 돌아오는 법이지. 도둑질을 한 너를 내가 집에 끌어들였기 때문에 나도 이 집에서 살 염치가 없어. 이 말을 까마귀에게 남긴 채 비둘기는 바로 요리사의 집을 떠났어요. 부처님의 전생에 대해 전해오는 이야기인 자카타의 이야기였습니다. 불교의 삼독에 속하는 탐욕. 부처님께선 욕심의 맛이 칼 끝에 바른 꿀과도 같다고 설하셨어요. 이야기 속 까마귀는 욕심에 눈이 멀어 과보를 받게 되었죠. 내가 너무 큰 결과를 바라고 있진 않은지, 지금 자신에 만족하지 못하고 괴로워하고 있진 않았는지 저 붓다맨과 함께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부처님 동화 까마귀와 비둘기였습니다.